1년에 얼마 버세요? Up and down 해요, up and down. 20억? 아, 20억. 잠시만. 20억. 이런 정도예요. 20억? 아, 이런 정도? <laughs> 지리님은 아까 야차를 뜨자는 사람 아니야? 지리님은 나이가 어려. 제가 분석해 볼게요. 제가 보고 아까 야차를 뜨자고 뭐 좀 죄송하지만 좀 힘들어. 나도 저런 시절 있었거든. 나도 고등학생이나 뭐 20살 초반이거든. 내가 지리님의 마음을 알거든. 나도 저랬다. 나도 진짜로. 무슨 마음인지 내가 말해줄게. 자기 현실이 힘들거든. 나도 그랬어. 나도 내가 절대 뭐 나쁘게 얘기한 거 아니야. 자기가 현실이 힘든데 성공은 하고 싶어. 근데 못하잖아. 지금 못하고 있으니까 끌어내려야 돼. 남을 이렇게 내려야 되거든. 내려치기를 해야 돼. 알고 있거든. 그 마음이 좋은 방향으로 발현되면 되게 좋을 것 같아. 그 마음이 좋은 방향으로 발현되면 진짜 잘 돼. 나쁜 마음으로 발현되잖아? 그러면 우리 의뢰인이 될 수도 있다. 나를 만나야 될 수도 있다. 열등감이 추진이 될 수도 있다. 지금 열등감 때문에 그래서 매출 20억은 넘을 것 같은데. 인터넷에 그 쳐보세요. 변호사의 평균 순익률 조금만 알 수 있어요. 지리님은 지금 매출인지 순수익인지 자꾸 물어보는 게 왜 그런지 알아요? 조금이라도 내려야 돼. 조금이라도. 근데 이해한다, 이해한다. 아니 나도 남들과의 비교 그런 걸 통해서 많이 원동력이 됐었거든요. 지리님이 제 앞에 있으면 그거 다 보여드리잖아요. 그러면은 지리님은 거짓말이야 하면서 뛰쳐나가실 겁니다. 그 지리님이 아무리 저 그렇게 해도 그게 안 된다. 이때까지 지리님이 마신 전문직 그 사람들 중에 제가 제일 수익 좋을 거예요. 제일 많이 번다 해놓고 정작 얼마 버는지는 말 못하지. 돈이 있잖아요. 김강선 평론가님 계신가? 평가생님 알 거야. 같은 이제 전문직이니까 보는 눈이 있단 말이야. 근데 지리님은 20대 초반이거나 고등학생이라서 아무리 설명해도 몰라. 그리고 이거를 딱 얘기하는 게 싫어. 제가 변호사 중에 수입이 상위권이잖아요. 전문직 딱 보면 각이 나온단 말이야 딱. 근데 저분은 고등학생이라서 제가 설명해도 잘 모르고, 제가 말하잖아. 그 열등감을 좋은 데서 활용하라고. 왜 말 못하냐? 그렇게 말하면요, 상처받고 그런 사람도 발생할 수밖에 없고, 그리고 그렇게 돈 자랑해서 성공한 사람이 없어요. 봐요, 지리님 보세요. 아니 형님들 한의대 같이 준비하자니까 보세요. 고등학생이죠? 맞췄죠? <laughs> 중고등학교 때는 돈을 많이 벌면 그게 전투력 같은 거라서 마치 높으면 세고 그런 개념이라고. 최근에 슈퍼카 살까 이런 생각 했다니까. 사야지 얼마 벌어 이런 거 안 하려나 싶어. 그래도 하려나?